그래서 돌리의 입장에서는 이제 현실적으로 남편도 필요하고 다섯 아이의 아버지도 필요하고 이제 요런 논리도 있지만은 남편을 자기가 아직도 사랑하고 있다. 그 다음에 남편도 그렇기에 나를 아직도 사랑한다. 라는 이제 그런 믿음이 네, 필요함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이해되는 측면이 이제 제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네, 이해되는 이제 측면이 있는데 그 앞서서 제가 소개를 드릴 때 작가를 허위, 기만 이제 이런 거를 우리가 톨스토이 소설의 키워드로 뽑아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 돌리에게도 이제 어느 정도 적용이 됩니다. 안나가 와가지고 완전히 그 사탕발림에 진짜 이제 말을 늘어놓거든요. 저는 오빠를 잘 알아요. 오빠가 가여워서 차마 눈 뜨고 못 보겠어요. 우리 둘 다 오빠를 잘 알잖아요. 이러면서 오빠는 언니밖에 몰라요. 언니를 사랑해요. 그런데 언니를 절망에 빠뜨려서 지금 얼마나 괴로워하는지 몰라요. 막 이런 얘기를 안나가 막 이렇게 합니다. 근데 그게 효과를 발휘를 해요. 그 말인즉슨 이제 돌리 입장에서 남편을 놔주고 싶은 마음이 일, 일도 없는 거죠. 어쨌거나 아직 남편을 붙들고 싶고, 그리고 이제 말씀드렸듯이 손이 발이 되도록 싹싹 빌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바깥으로 나와서 봤을 때도 오블론스키가 단일한 한 명의 여자에게 집중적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집중적으로 오랫동안 이렇게 연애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 파트너를 바꿔가기 때문에 좀 웃기지만은 아내 입장에서는 좀 정상 참작이 이제 되는 측면이 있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둘은 화해를 하게 됩니다. 근데 돌리가 그러면은 허위와 기만 속에 사는 건가? 그렇다고 이제 우리가 비난할 수 있는가? 혹은 약간 경멸, 멸시할 수 있는가? 요 대목도 이제 굉장히 섬세한 대목인데, 이제 실제 우리 그 지금도 지금 드라마도 또 하나 그런 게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실제 현실에서도 모 재벌에서 또 막 그런 식의 지금 이혼 소송이고 막 등등 이렇게 있고, 그 이 민사에서 보면은 실제로 이제 드라마보다도 더 드라마틱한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돌리에 초점을 맞추면 여러분 이게 십구 세기 후반입니다. 이거를 염두에 두시고요. 만약에 이혼을 하게 되면은 누가 손해일까 우리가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굳이 돌리가 이건 이혼 안 하는 게 더 남는 장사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과연 그녀가 허위와 기만을 감수하고 있는 건가 그렇게 또 물을 수도 있지만, 오히려 그거보다는 이럴 때 쓰라고 있는 아주 교과서적인 아름다운 말이 있습니다. 가정을 지키겠다. 네, 내 아이들을 지키겠다. 이제 이런 거죠. 그리고 이제 나중에 세월이 흘러 흘러 그다음 사건이 이렇게 이렇게 진척이 돼가지고 안나가 브론스키와 이제 그런 관계를 맺고 아이까지 낳아가지고 이렇게 살고 있는데 돌리가 그 이렇게 찾아보러 갑니다. 근데 이 대목에서 참 톨스토이는 사람답게 살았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죠? 이런저러한 스캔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이제 시누이하고 올케 관계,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불편한 관계인데도 불구하고 참 사람들이 나쁘지가 않고요.
먹고 사니까 여유가 있고, 그 다음에 사람의 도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하고, 체면 그런 것들, 도덕률, 에티켓 이런 게 이제 사교계의 룰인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참 열심히 생각한다라는 생각을 또 제가 한번 해보게 되고요. 아무튼 그때 이제 돌리가 이렇게 찾아가는데 안나를 두 가지가 두드러져요. 하나는 너무 이쁘다. 그래서 이제 정말로 그 사랑받고 있는 여자만이 뽐낼 수 있는 그런 아름다움의 광채, 광채를 안나가 이제 이렇게 뿜어내고 있다. 이게 일 번이고요. 두 번째는 하나도 부럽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저런 생활이라는 게. 그래서 그 돌리의 입장에서는 이 십구 세기의 이 공작 부인 지금인 거잖아요. 이 지위와 자기 아들 이렇게 키우고 그 다음에 이제 남편의 승진과 이제 이런 것들이 더 의미가 있는 거죠. 근데 그 후반부 그 시점에서 오블론스키는 또 바람 피우고 있어요. 이번에는 무슨 극장 배우인가 이렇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려니 하면서 또 그녀는 또 그녀대로의 이제 삶을 유지하는 식으로 해서 이제 결혼 생활이 이렇게 지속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큰 그림을 놓고 보면은 우리가 안나 까레니나가 결혼의 생리학이다. 제가 생활의 밝은 결혼의 생리학 이런 제목을 붙였는데요. 요 스찌바 오블론스키와 돌리 부부 얘들이 중간에 있어요. 음. 썩 마뜩지 않지만 뭐 그래도 이제 그냥 이렇게 이제 그냥 굴러가는 그런 가정 하나. 그 다음에 이제 망가지는 거죠. 이거는 우연한 가정, 만들어지면, 만들어져서는 안 되는 과정이어서 결국엔 파멸하게 되는 거. 요게 이제 브론스키하고 안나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쪽에 레빈하고 끼찌가 있습니다. 얘들은 뭡니까? 이상적인 가정. 그래서 얘들은 이제 그대로 밀고 나가는 걸로. 요게 이제 작가의 이상향인 걸로 이렇게 그려집니다. 오블론스키의 경우에는 안 좋게 보자면 안 좋지만은 제가 지금 말씀드렸듯이, 음, 네, 굉장히 많은 가정이 지금 이렇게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각기 다른 식으로이지만, 그래서 그 첫 문장이 빛나는 거죠. 행복한 가정은 서로 다 엇비슷, 서로 엇비슷하지만은 불행한 가정은 제각기 이제 불행하다. 제각기 이런 불행 없는 가정은 이제 없다는 거고요. 자, 여기서 제가 위대한 순간이라는 게오르그 루카치 가 얘기한 이제 개념인데, 이 루카치는 헝가리 출신의 사회주의 비평가입니다. 정말 한때 빛나는, 우리가 참 많이 읽었었고요. 그가 이제 소설의 이론이라는 책을 썼었는데 젊었을 때 거기서 이제 이 톨스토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톨스토이의 이 기나긴 소설, 진짜 그 흐르는 물과 같은 이 기나긴 소설에 보면 이제 항상 위대한 순간이 이렇게 나오는데, 예를 들어 낭만적인 어떤 각성의 순간이죠. 그 위대한 순간은 항상 사라지고 뒤에는 이제 그 일상의 긴 시간이 이제 흐른다 이건데, 돌리 부부를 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외도, 불륜의 발각이라는 게 말하자면 일종의 위대한 순간인데 이것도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사라져 버리더라. 그냥 일상 속에 묻혀버리더라 이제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안나 까레니나인데, 처음에 이제 톨스토이가 이 이야기를 구상을 했을 때는 어, 사교계의 굉장히, 사교계의 굉장히 경박하고 도덕적으로 되게 천박, 같은 말이네요. 경박 천박한 이런 사교계의 여성을 주인공으로 내세우려고 했나 봐요. 그가 이제 바람 피우는 얘기, 몰락하는 이야기. 그리고 심지어 인물도 박색인 걸로 처음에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대는데 말이 안 되죠, 그죠? 인물이 박색인데 이런 이야기가 가능하지 않잖아요. 적어도 이제 이, 그런 게 이제 십구 세기에 읽힐 수가 이제 없는데, 그래도 보통은 돼야지 이게 이야기가 이렇게 전개가 되죠. 그래서 자기가 생각해도 이제 이건 아니다 생각한 것 같고, 소설을 이제 쓰면서 지금의 안나가 됐습니다. 고관 부인이고요. 굉장히 예쁘고, 어, 예쁘다에 대해서 많은 말을 할 수가 있겠지만은, 안나는 키가 한 보통보다 조금 큰 요 정도로 나오고요. 머리카락이 검정색입니다. 짙은 색, 짙은 색이고요. 반면에 끼찌는 여러분 진짜 장신의 금발머리, 전형적인 그 슬라브 유럽 계열의 그런 이제 여성의 모습이고요. 그 까라마조프에서 제가 건너뛰고 왔네요. 그루셴카가 그렇습니다. 이제 그렇게 크지 않은 키에 머리는 이제 검정색이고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굉장히 풍만하고 이렇게 육감적이고 좀 러시아적인 그런 아름다움을 이렇게 뽐내고요. 까체리나가 이제 장신의 금발에 푸른 눈에 지적이고 이렇게 서구적인 아름다움을 이제 뽐내는 걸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되게 이상한 게 금발이 오히려 육감적인 걸로 이제 돼야 되는데 여기서는 아무튼 이제 그러네요. 지금 말하다 보니까. 아, 그래서 이제 안나가 이런 식의 이제 아름다움의 소유자이고 검정색 곱슬머리가 이제 되게 또 그녀의 트레이드마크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자살할 때도 그런데 날아가는 빨간색 핸드백, 이렇게 벗겨진 어깨, 어깨가 되게 이렇게 뽀얗고 통통한 걸로 이제 이렇게 나오고, 요즘도 약간 그럴 수 있지만 이제 이렇게 많이 파가지고 가슴선이나 여기 어깨선 요런 게 이제 드러나면은 여성성이 강조되는 걸로 그렇게 이제 이해가 되잖아요. 근데 그런 묘사가 되게 많습니다. 제가 이것을 거듭 언급하는 이유는 뭐냐면 도스토옙스키하고 다르게 톨스토이는 육에 대해서 씁니다. 육. 진짜 우리 몸에 대해서 써요. 그리고 묘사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까먹을 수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자세하게 반복적으로 묘사를 하는데, 예컨대 이제 그 전쟁과 평화에서 리즈, 그러니까 볼콘스키 공작 부인의 이제 젊은 공작 부인인데 처음에 등장할 때부터 되게 자그마하고 통통하고 예쁜 아가씨, 아저, 아가씨가 아니지, 공작 부인으로 또 임신 중이거든요. 그런 이제 젊은 부인으로 나오는데 인중이 짧은 공작 부인, 이 묘사가 그녀가 죽을 때까지 계속 나와요. 근데 이제 그게 그녀의 매력에 이제 플러스 매력, 매력을 더해주는 요소인 걸로 이제 이렇게 묘사가 되거든요. 안나 까레니나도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계속 끊임없이 안나의 외모에 대해서 생각을 하도록 이제 그렇게 해줍니다. 자, 그래서 이제 외모 하나 해결됐죠. 그 다음에 고관 부인의 아내입니다. 그러니까 뭐 계급적인 것도 해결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정신적인 문제, 도덕적인 문제인데 아들이 지금 여덟 살짜리입니다. 근데 안나가 정말 현모양처로 나오는 것이 모성을 되게 강조를 합니다. 톨스토이가. 그리고 자기 아이만 그렇게 예뻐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올케 집에, 올케가 아니라 시누인가요? 어, 네, 시누이 집에 왔죠. 이 집에 오블론스키 집에 왔는데 뭐 너는 어떻게 지냈어? 이빨은 어떻게 났어? 뭐 너는 지금도 뭐 땅콩을 먹지 않니? 지금도 계란을 좋아하지 않아? 이런 식으로 그 애들의 사소한 디테일까지 전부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모로서, 아, 그러니까 올케 집이었네요. 고모로서 얼마나 그 안나 까레니나가 다정하고 상냥한 성격이고 또 세심하고 배려를 많이 해주고 그런 성격인지를 강조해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 대목 안나가 모든 것을 다 갖췄다는 거. 외적인 아름다움과 사회적인 지위와 고관부인이니까요. 그 다음에 이런 도덕성, 내적인 아름다움까지 갖춰야 된다는 거. 이것은 안나의 타락과 비극을 위해서 반드시 요청되는 전제 조건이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안나가 원래 경박하고 이른바 해쁜 여자, 해픈 여자였다면 그녀가 젊은 장교하고 여사여사 이렇게 되는 건 하나도 소설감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냥 이제 그거는 B급 소설에 그냥 흥미 제공일 따름이고. 근데 이제 이게 고급한 소설이 되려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전제가 있어야 한다. 그래야만이 뭡니까? 안나의 열정과 파국이 이해가 되는 거죠. 그리고 전체 그림을 놓고 보면은 이러이러하게 대단한 인물조차도 집어삼키는 그 거대한 열정의 드라마. 이게 이제 위대한 순간이잖아요. 그 다음에 그 위대한 순간, 그 열정마저도 시간 집어삼켜버리는 뭐의 힘? 일상의 힘. 다른 말로는 시간의 힘입니다. 그러한 열정조차도 시간 앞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더라. 결국에는 이제 무의미해지더라. 이제 그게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빠의 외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페테르에서 모스크바로 왔던 이 멀쩡한, 이 정숙한, 심지어 멀쩡 이상의 이제 부인이었던 이 안나가 바로 그때 만난 브론스키에 의해서 똑같은 그 불륜의 늪으로 빠져든다라는 게 이 소설을 관통하는 가장 핵심적인 아이러니입니다. 또한 다른 한편으로는 톨스토이식의 환경결정론 혹은 이제 자연주의적 세계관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집안 자체가 피가 이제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오블론스키도 이렇게 바람을 많이 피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제 안나도 이제 이렇게 돼버린다. 근데 이제 이걸로 우리가 안나를 비난하지 않으려면은 뭡니까? 그녀의 사랑이 진정성을 얻는 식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톨스토이가 이 부분을 이제 굉장히 공들여 쓰고, 톨스토이는 본인도 연애를 많이 했었고요. 혹은 이제 깊이 했었고, 그리고 어쨌거나 이제 자기가 삼십 대에 반한 여자랑 결혼을 해가지고 뭐 중내 만회해도 죽을 때까지 어쨌거나 이제 같이 살았기 때문에 뭐라 우리가 이제 이쪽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라고 이제 훈수를 둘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제 그 안나 까레니나의 첫 부분 일부 여기를 보시면은 그것만 딱 떼놓고 만약에 읽는다 치면은 이거는 연애 소설로 읽어도 정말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잘 썼어요. 그리고 이제 뭐 톨스토이가 죽었으니까 그냥 막말을 하자면은 만에 하나 이거 써놓고 죽었다. 그러니까 이 부부터 팔 부까지 쓰지 못했다. 안나카레니나 일 부만 썼다. 이러면 이거는 우리가 베르테르의 슬픔, 괴테의 이제 그런 것처럼 아마 연애 소설의 정전으로 읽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이 듭니다. 자, 스토리를 여러분 한번 짚어보십시오. 안나가 세료자는 맡겨놨어요. 혼자 옵니다. 물론 시종이 딸려 있어요. 몸종이 딸려 있긴 한데 이제 내려옵니다. 근데 페테르에서 오는 그 기차에, 모스크바행 기차에 어떤 기-, 중년 부인하고 같이, 같이 탔어요. 그 중년 부인이 오블론스키의 이제 어머니입니다. 근데 좀 오블론스키 어머니는 이쪽으로 조금 거시기해서 음, 그 남편이 어, 젊어서부터 없었는데 좀 계속 이런 류의 이제 염문을 뿌리고 다니는 걸로 조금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쨌거나 안나랑 같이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오죠. 자, 그리고 이제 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스치바도 마음, 마중을 나왔던 것 같고요. 이 오블, 브, 브론스키는, 브론스키는 어머니 이렇게 마중을 나온 거예요. 그리고 기차가 도착을 했죠. 안나가 내립니다. 어머니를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브론스키가 어머니를 보고 안나를 보게 되는데, 이른바 이제 모든 사랑이 여러분 그러하듯이 이 역시도 첫눈에 반한 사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교계 사람의 감, 사교계 사람의 감각이 몸에 밴 브론스키는 그 부인의 용모를 보고는 한눈에 그녀가 상류사회 여성임을 알아차렸다. 그는 양해를 구하고 객차 안으로 들어가려다 한 번 더 그녀를 꼭 보아야겠다는 충동을 느꼈다. 그녀가 대단히 아름다워서도 아니고 그녀의 모습 전체에서 풍기는 우아함과 겸손한 기품 때문도 아니었다. 다만 그 옆을 지나치는 그녀의 사랑스러운 얼굴 표정에 유난히 상냥하고 부드러운 무언가가 있었기 때문이다. 뭐 여사여사 수사는 얼마든지 화려해질 수 있고 묘사는 뭐 톨스토이만한 작가가 없으니까 얼마든지 이제 빛날 수 있는데요. 제가 여기서 이제 가장 눈에 들어오는 거는 어릴 때 읽을 때는 이게 안 들어왔는데 지금 이렇게 볼 때 나이 사십 넘어서 보니까 가장 들어오는 게 그녀가 한눈에 그녀가 상류사회의 여성임을 알아차렸다, 이 대목이에요.